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11월과 12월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서울 수도권 분양단지. 시세차익만 노리고 들어가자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는 곳, 바로 송도 A16블럭 송도 힐스테이트 레이크 4차입니다. 이곳은 송도 크리스탈자이, 송도 자이데스타 단지들과 자웅을 겨루고 있는 곳이죠. 아주 단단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에 들어서 있는 아파트 혹은 들어설 아파트들이 존재감이 거의 제크와 콩나무, 높이가 장난이 아니죠. 뉴욕의 마천루를 연상시킬 정도로 번쩍거리는 단지들이 자리 잡게 될 텐데요. 확실하게 송도의 천장을 크리스마스 트리로 바꿀 만한 압도적인 야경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될 겁니다. 송도 힐스테이트 레이크 4차 단지 규모는 지하 4층에서 지상 36층 12개 동 총 1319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송도에서 1000세대가 넘어가면 굉장한 단지 경쟁력을 가지게 되죠. 게다가 1타 브랜드 아파트, 이런 구조적인 융합은 보이지 않는 아파트 가치를 단번에 구체화시키는 보이는 가치로 탈바꿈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이 무서운 겁니다. 막연하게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진입했는데 막상 들어와 살다 보니 그렇게 추상적이던 가치가 거래시장에서는 보이는 현금 흐름이 되어버리거든요. 그것도 수익률 면에서 주식은 부동산 앞에서 큰절해야 합니다. 도저히 따라잡지 못할 정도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부지런히 관심 가지시고 도전하시면 반드시 부동산은 여러분의 자리를 부의 동산으로 바꿔줄 겁니다. 송도 힐스테이트 레이크 평형 스타일 84제곱에서 109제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중대형 평수 물량이 많다는 거죠. 84A 145세대, 84B 264세대, 84C 타입 278세대, 99A 타입 250세대, 99B 타입 55세대, 109A5 타입 95세대, 109A1 타입 123세대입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 165 P5, P1 타입 9세대입니다. 8호제곱 초과 물량이 많아서 추첨제 물량이 상당한 비율을 차지할 듯합니다. 가점제에 탈탈 털리신 분들이라면 추첨제로 도전해볼 수 있는 틈새가 있죠. 그렇다면 교통환경 어떨까요? 힐스테이트 레이크 4차는 기존 1, 2, 3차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송도 자이데스타와 비슷한 각을 잡고 있죠. 일단 센트럴파크역이 제일 가까운데 대략 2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역세권은 아니죠. 그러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그리 크게 불편하진 않겠습니다. 인천대 입구역으로 GTX-B가 들어옵니다. 광역교통망 호재도 있고요. 일단 주변 조망이 끝판왕이라서 이런 핸디캡들은 극복 가능하겠습니다.
워터프론트 호수를 끼고 있다는 점이 상당한 강점이죠. 그리고 주변 단지들과의 시너지 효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정도로 탄탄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송도 크리스탈 자이와 송도 자이더스타 보단 조금은 앞으로 나와 있는 입지라서 유리할 수 있겠네요. 주변 학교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 84제곱 기준으로 8억 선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같은 브랜드를 가진 바로 옆 힐스테이트 레이크 3차는 지금 12억의 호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거의 5억에 가까운 시세 차익을 보일 겁니다. 송도는 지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가 결정적인 곳이죠. 시세 차익의 아이언맨, 흔들림 없이 그 격차를 벌여나갈 공산이 큽니다. 청약 자격, 인천광역시 거주자 50%, 서울 수도권 50% 당첨 비율이 있습니다. 기타 지역 거주자에게도 기회가 있다는 거죠. 분양 일정은 연말 12월에 분양시장에 나올 예정입니다. 규제사항은 전매 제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까지, 재당첨 제한 10년, 실거주 의무는 없어서 전세를 줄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요. 시세 차익만 노리고 들어가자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곳, 바로 송도 A17블럭 송도 자이더스타. 정말 스타 대접 받을 만한 곳이죠. 오랫동안의 칩거를 끝내고 10월과 11월 사이에 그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단지 규모 지하 2층에서 지상 44층 9개 동 1533세대. 송도에서 이 정도 사이즈면 상당한 경쟁력을 가진 단지입니다. 그것도 50층 가까이 되는 키높이를 가지고 있으니 애써 필로티 집어넣는 키높이 구두를 신을 필요가 없죠. 평형스타일 84제곱만 1138가구, 정말 압도적 쓰나미 84 물량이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중대형 평수로 채우게 되죠. 99제곱이 335가구나 됩니다. 중대형 평수는 추첨제 물량을 내는 도깨비 방망이, 평수를 중대형으로 때릴수록 추첨제 비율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97제곱과 118제곱 56가구, 133제곱과 151제곱 4가구로 구성이 됩니다. 초호화 군단 같아요. 교통환경, 송도 자이더스타는 센트럴파크역과 거리가 좀 있어요. 역세권 아닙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역을 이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겠죠. 이게 5개 T. 교통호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인천대역으로 GTX-B도 예정되어 있고요. 서울과의 접근성도 그 범위를 좁힐 수 있겠네요. 단지 옆으로 초등학교, 중학교가 신설 예정입니다. 일단 국제도시 내 들어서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향후 경쟁력은 주변 단지와 더불어서 갈수록 고도화될 것은 분명합니다. 분양가 84제곱 기준으로 8억 선에 나올 가능성 높고요. 주변 시세 송도 더샵 마스터뷰 84제곱이 13억에 가까운 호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5억에 가까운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청약 자격은 어떨까요? 서울 수도권 50% 당첨 비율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첨제 비율이 50%가 있으니 일단 가점 상관없이 자금력이 어느 정도 된다고 판단되시면 도전할 수 있겠습니다. 1주택자에게도 환승의 기회가 될 수 있겠네요. 분양 일정은 이번 달 혹은 다음 달 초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입니다. 규제상 전매 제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까지 재당첨 제한 10년, 실거주 의무는 없겠습니다. 시세 차익만 노리고 들어가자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곳, 바로 봉천동 힐스테이트입니다.
이곳은 봉천 4-1-3구역과 함께 재개발 시동에 박차를 가하면서 한껏 그 속도를 높이고 있는 곳이죠. 단지 규모는 지하 3층에서 지상 28층 9개 동 총 997세대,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이 112세대 정도 됩니다. 평형은 38에서 84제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사는 현대건설이 맡았고요. 힐스테이트가 들어옵니다. 분양가는 59제곱 6억선, 84제곱 8억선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주변 시세 관악 드림타운 84제곱이 11억 5천의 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3억 이상의 시세 차익으로 시작, 향후 갭은 더 격차를 벌릴 겁니다. 봉천동이 동네 이름 그대로 봉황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상징하는 버드 아닙니까? 정말 하루가 다르게 격이 달라지고 있죠. 교통환경, 근처에 있는 지하철역은 2호선 봉천역입니다. 2호선은 강남과 링크가 되죠. 봉천동에서 강남 업무지구까지의 거리를 좁힐 수 있는 지하철 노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대략 직선거리로 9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 점이 좀 아쉽죠. 도보로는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겠네요. 그래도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발빠르게 역에 도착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의 교통환경만 보더라도 강남 접근성의 활로가 이미 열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교통호재 서부경전철 새절역에서부터 서울대 입구역까지 연결되는 전철 라인입니다. 이 전철 라인이 바로 봉천 힐스테이트 단지 바로 앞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구암초등학교역 전철 라인이 생기게 되죠. 도보로 충분히 서부경전철역에 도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봉천 힐스테이트는 초역세 단지로 탈바꿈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후로 봉천동의 입지는 완전히 환골탈태하게 될 겁니다. 학군도 괜찮은 편이고요. 구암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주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봉천동 힐스테이트 연말 분양이 기대가 되는 서울 분양단지입니다. 시세 차익만 노리고 들어가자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곳, 바로 역촌 1구역. 단지 규모는 지하 3층에서 지상 20층, 8개 동 752세대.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이 무려 454세대입니다. 일반 분양이 전체 물량의 절반을 넘어가요. 규모에 비해서 일반 분양 물량 존재감이 확실하죠. 실사구시, 지극히 현실적인 분양 스타일. 평형 타입은 5970 84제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골라먹는 재미가 있죠. 그것도 선호도가 높은 타입으로 디스플레이. 명품 백 고를 때의 두근거림으로 사지는 않지만 아이쇼핑 하는 것만으로도 눈높이가 쑥쑥 올라가죠. 교통환경, 지하철 6호선 응암역과 900m 거리에 있습니다. 조금은 거리감을 느낄 수는 있어도 그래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 도보로 15분 이상 걸리겠네요. 교통호재 서부경전철이 연결되고요. 그리고 GTX-A 연신내역이 2024년 개통 예정입니다. 응암역에서 내정거장만 이동하면 광역교통망의 나이아가라 폭포 속으로 진입해 들어갈 수 있겠네요. 주변 학군 역시 타이탄, 결코 헝클어지지 않은 대우를 이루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59제곱이 5억대, 84제곱은 6억 후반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서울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마지막 6억 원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 할로윈 파티, 서울에서의 이 분양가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겠네요. 주변 시세 은평 신사 두산 위브 2차 84제곱이 9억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3억 이상의 시세 차익으로 시작, 이 차이는 더 벌어질 겁니다. 분양가가 저렴하면 서울은 안전마진의 폭이 널뛰기를 할 수밖에 없죠. 확실한 시세 차익을 구현할 겁니다.
아무튼 역촌 1구역은 올해를 넘기지 않을 분양 소식으로 서울 분양을 기다리는 분들에게 6억 원대 아파트로 필수 선택지로 등장할 가능성 높습니다. 가점과 경쟁률은 지구의 궤도를 벗어나서 달나라로 향하겠네요. 청약 자격, 서울시 당해 거주자 100% 우선 공급, 규제사항은 전매 제한 10년, 재당첨 제한 10년, 실거주 의무 3년에서 5년 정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아파트값이 워낙에 많이 올라서 가장 주거 비용을 줄이면서도 부동산 자산을 늘릴 수 있는 방법, 청약이 지름길입니다. 무주택자만 아니라 1주택자들도 경쟁력 있는 집으로의 환승을 통해서 확실한 시세 차익을 실현시킬 수 있다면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겁니다. 그 목표를 꼭 이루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